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이 순환 기능의 기본 원리 세 번째 시간으로서 이 순환 기능의 원리들을 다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자, 오늘은 이 혈류 역학이라고 하는 hemodynamics, 이게 우리가 혈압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좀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실질적으로는. <laughs> 왜 이런 것까지 알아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네, 이 혈류 역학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은 알고 넘어가면 우리가 혈압을 관리하거나 혈압을 유지하시거나 건강을 유지하는, 또는 혈압이 왜 올라가는가에 대해 가지고 훨씬 더 다양하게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하지는 않을 거고 간단간단하게 또 어려운 내용이 나오면 또 조금 조금씩 짧게 짧게 끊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압력과 흐름과 저항의 상호관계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이거는 뭐 이 혈류뿐만 아니라 어떤 이 유체, 그러니까 흐르는 관속을 흐르는 그런 물질들에게 다 적용이 되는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이제 이 붉은색이 하나의 혈관이다라고 본다 그러면 그 안에 흐르는 혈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혈관 안을 혈류가 지나기 때문에 그 안을 지나면서 생기는 그런 마찰, 뭐 아니면 그러니까 여기서는 저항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이런 혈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혈관을 통한 혈류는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렇게 크게 나눠봤을 때는 이건 압력이 있어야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고, 전선에 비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뒤에 나온 이 옴의 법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전류, 전압, 그다음 저항 관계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똑같이 옴의 법칙이 적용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류의 흐름도 마찬가지, 전압의 차이가 있어야 전류가 흐르듯이 이 혈류도 혈압의 차이가, 그러니까 혈류의 어떤 그런 절대값이 아니라 두 개의 혈류가 뭐 여기에서 이제 시작점과 끝점이 있다 그러면 시작점의 과 끝점 차이, 그 혈압의 차이에 의해 가지고 여기서 그 혈압의 차이가 있어야 혈류가 생길 수가 있다, 흐름이 생길 수가 있다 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걸 이제 압력차, 뭐 pressure gradient, 뭐 어떻게 찾으시냐에 따라서 압력 기울기 또는 압력 경도, 뭐 다양한 어떤 그 단어들로 해석이 되는데, 압력 차이라고 해석하면 제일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양끝 쪽 간의 압력 차이에 의해 가지고 흐름이 생긴다.
흐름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그게 또 잘 흘러야 되겠죠. 또는 뭐 압력이 있다 하더라도 잘 안 흐를 수도 있잖아요. 그게 이제 혈관 저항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혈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혈관의 저항과 그다음에 이 압력 차이에 의해서 혈관을 통한 혈류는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비교를 해보시면 되는 거니까요. 그죠? 우리가 전압이란 게 걸려야 전류가 흐를 수가 있고 또 각 그 전선 또는 뭐 전자기기들은 다 어떻게 보면 전류의 흐름을 방해를 함으로써 뭔가 이렇게 우리 활용을 하는 거죠. 이걸 다 우리가 저항 또는 임피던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이게 이제 교류로 오면은 그냥 단순하게 resistance라는 얘기보다 임피던스라는 얘기를 많이 쓰더라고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혈류니까 이게 vascular resistance, 혈관 저항이다라는 용어로 쓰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부분을 잘 기억해 두셔서 여기에서 이제 조금씩 변형을 시켜가면서 이 혈류와 그 다음에 혈압과 그 다음에 그 혈관 저항도 정도를 이렇게 조금 좀 설명을 드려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옴의 법칙, 그 다음에 혈관에서 혈류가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그 저항 어떤 건지, 네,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 PPT는 좀 간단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말이 좀 왔다 갔다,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헬스 토픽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